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대인이 개인회생에 들어간 경우 세입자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대인이 개인회생에 들어가면 개인회생 변제계획안에 따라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변제금을 다 납부를 하면 모든 빚이 탕감이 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그 예외의 채무가 있죠. 바로 별제권자에 대한 채무입니다. 별제권자라는 것은 별도로 갚아야 되는 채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개인회생 절차랑 상관없이 갚아야 되는 채무. 대표적인 별제권자는 부동산에 대한 근저당권자, 그리고 채권에 대한 질권자가 대표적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세입자, 그냥 세입자는 아니고요. 대항력과 확정신고를 한 세입자 같은 경우는 별제권자에 준해서 보호해 줍니다. 별제권자에 준해서 보호해 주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임대인이 개인회생 신청을 하고 개시 결정을 받고 인가 결정을 받은 후에는요, 대표적인 별제권자인 근저당권자는 인가 결정 후에 바로 개인회생 채무자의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별제권자에 준하는 세입자의 경우에는 인가결정 후에 개인회생 채무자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할 수가 없어요. 설사 집행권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집행권한이라는 것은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 대표적인 게 승소 판결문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세입자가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요, 승소 판결문을 받고 확정이 되는 경우, 요게 이제 집행권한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집행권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근저당권자처럼 인가결정 후에 강제경매 신청을 못합니다. 그럼 언제 할 수 있느냐? 개인회생 변제기한에 따라서 임대인이 변제금을 납부를 하다가 도중에 못해서 폐지돼 버리면요, 그러면 바로 강제경매 시킬 수 있습니다. 아니면 변제금을 잘 납부를 해서 끝까지 면책이 되면 면책 후에 강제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못해요. 그래서 완전히 똑같진 않아요. 그러면 개인회생 세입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임대인이 개인회생 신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개시 결정 전에 일단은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일단 집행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아니, 가지고 있어도 경매 신청 못 한다면서 설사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임대인이 변제금을 도중에 납부를 못해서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면책이 되면 그 후에는 바로 경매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집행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반드시 개시 결정 전에 청구를 해서 승소 판결문도 받고 확정도 받으셔야 돼요. 그 이유는 개시 결정 후에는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임대인이 개인회생 신청 들어갔다는 소식이 들리거나 들어가려고 하는 소식이 들리면 바로 지급명령 신청이나 그 소송을 통해서 빠르게 집행 권한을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그리고 이 부동산에 나 말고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있다. 그러면 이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하면 근저당권자는 인가결정 후에 바로 경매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고 나면 그때 가, 거기에 이제 배당을 받으면 되겠죠. 그 순위에 따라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증금이 좀 많은 경우에는 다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최우선 변제금이 있죠. 소액보증금에 해당해서 최우선 변제금은 최우선적으로 배당받을 수 있고요. 내 보증금이 그 안이다 라고 한다면 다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보증금이 뭐 일억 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다 가져가고 남은 돈을 받아야 되는데 보통은 없는 경우가 많죠. 네. 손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예, 이번 시간에는 임대인이 개인회생에 들어가는 경우 임차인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일단은 개인회생 신청 소식을 알자마자 바로 지급명령 신청이나 소송을 걸어서 집행권한을 확보를 하셔라. 예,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예, 이렇게 임대인을 상대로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별제권자에 준해서 보호한다고 하더라도 별제권자의 대표적인 예인 근저당권자처럼 바로 인가결정 후에 바로 경매 신청을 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